자, 여러분들, 그 서버에서 1등 팀, 서버에서 레알마드리드 1등 팀, 우리 사라형님 팀. 자, 축구황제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체감이 어떤지 제가 피파 실력 평민의 솔직 후기 남겨드립니다, 여러분들. 피평솔 3탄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자, 호날두, 단형. 아까는 너무 크게 져가지고,
짜증나, 이거. 아, 분명 기가 막히게 잘 잡았는데.
단형. 오, 패스 좋고요, 단형. 오, 단,
아비.
단, 오, 단, 단. 야, 머리, 야, 지가 머리를 막으면 어떡하냐. 호날두 욕심 진짜 쩐다. 프로 따기. 아니, 근데 이거 하고 제가, 방종할 수도 있어서. 네, 요거 하고 방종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일해야 돼가지고. 나중에도 기회 있으니까, 나중에 제 본캐랑 붙으면 되니까, 에어컨님. 갓단? 뭐야. 이거 지단 무조건 사야겠는데? 좋았어. <clears throat> 그쵸, 형님. 지단으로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네요, 진짜.
안 되겠다. 와야 되겠다. 안 오면 안 되겠다.
호날두 <clears throat> 에이스. 형, 베일 체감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베일 체감이 진짜 좋은데요? 이거 내일 영상으로 좀 올려도 될까요, 사라 형님? 근데 저는 이렇게 편집을 잘하진 않는데
야, 한 군데만 막자. 욕심이다.
편집이 없죠, 저는. 전 이 통으로 그대로 올려서 그 피파 평민의 그 모습을 찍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저는 피파 평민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막아서.
자, 피파 평민의 그 서버 1위 레알팀을 쓰는 모습. 어우, 벤제마. 바람 근데 진짜 금카라서 좀 다르다. 오케이, 나이스. 와우, 좋았다. 이거 스루패스 뭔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와, 스루패스 개지렸다. 여러분 봤나요, 여러분들? 대지를 가르는 패스? 강리에스타라고 알아, 여러분들? 강리에스타, 강비. 좋았다, 좋았다. 너무 좋았다. 바란 몸싸움 봐. 그니까 저 지단
어이구, 점수 깎이겠다. 다 잘해가지고.
한번 눌러보고 싶어.
아, 추방당한 애가 있어요?
솔라. 오드리솔라 부드럽네, 체감이. 이렇게 라모스 좋고. 아, 이거 들어가는 건데.
얘 막 깎인다. 아니야, 몰라. 아, 미친다, 꼴.
지민님 잘하셔. 지민님 잘해. 내가 이긴 적이 없어. 호날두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아자르. 아, 이거 가마차기 뭐야, 아자르 뭐야. 너무 급했다. 이게 초보의 전형적인 그 실수야. 이럴 때 침착하지 않고 바로 때려버리는 거. 안돼, 누구야, 라장곤. 나이스.
뭐 있다고 다니면 먹지 마자. 애들 오늘 처음 먹었다.
메시앙. 다니형, 다니형, 다니형. 와, 패스 뭐야. 다니형,
애들 열자식. 반갑다, 야.
다니형.
가자.
한 번씩 다른 것도 써보고 해봐. 그러면서 너한테 더 맞는 체감을 찾을 수도 있으니까. 와, 일단 체감 너무 좋아요 지금. 이 팀으로는 이겨줘야지 내가. 팀빨의 힘을 보여주겠다. 솔라비 베일. 아, 뭐야, 패스가 왜 이래. 내 패스를 너무 못한다 근데.
하나, 하나, 하나. 왜 안 올라오니?
아, 까비. 캐디라도 패스 괜찮네, 은근.
나왔다. 뭐야, 무서워.
오, 태호 뭐해?
나 베일 남는다.
뭐해, 뭐해, 뭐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고.
예, 플레이어 번. 진짜 먹고 싶었는데. 내가
에시앙 패스. 오, 좋았고. 아자르, 아자르 올려주고, 아자르가 베일 헤딩. 아, 까비. 깨비, 깨비. 아, 깨비. 지단.
끝까지
와, 뭐야, 잘한다. 나 지단 무조건 빨리 사야겠다. 오, 뭐야, 또 패널이.
가자,
아, 또 패널이야.
나 무서워. 내가 무서운 게 됐어.
오케이. 학다리 수비 형님. <laughs> 맞아요, 형님. 학다리 수비 좋고. 아유, 패스 베일. 제가 수비를 진짜 못해요. 아이콘 지단 진짜 좋은데? 진짜 좋아. 아이콘 지단 진짜 좋아. 와, 패스. 와, 미쳤다. 패스 봤어요, 여러분? 지금 방금? 패스 미쳤어. 와, 패스 봤어? 애시앙, 애시앙, 애시앙
어?
주고 뛰어가는 애시앙 중거리.
들어가자. 아, 근데 풀린 거 보고 바로 도망가네. 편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수류탄 두 개나 썼네. 씨.
가자. 지단, 지단형, 다니형. 우와, 와, 들어간 줄 알았어.
했어?
이것도 순경에 승차가 돌입된다고?
수류탄 두 개나 쓰면 안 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수류탄 없어 이제.
다니형 빨리 사고 싶은데?
와, 잠깐만, 자기야. 다 먹네.
강도, 아, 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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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도. 까비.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느낀 게, 일단 전 수비도 못하고, 그쵸.
건방지야 야,
일단 지단, 아이콘 지단.
너 뭐하니? 영일이 옆에서 쳐다보질 않니?
아이콘 지단 썼을 때 느낀 점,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진짜 너무 부드럽고 감아차기 지립니다.
축으로 가지.
ZD를
자, 이렇게 가지.
진짜 지단 한 게 괜히 그러는 거 아닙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정말로.
뭐, 많이, 부상 많아, 부위?
그리고 패스 굴러가는 거 줄기가 미쳤습니다. 부드러워요. 땅에 붙어가. 땅에 붙어가 패스가.
시체 파밍한 것 같아, 시체 파밍한 것 같아.
근데 제가 지금 처음 써봐서 지단으로 혼자 다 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팀 동료 활용 못하고 졌습니다. 주변을 이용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패스가 좋으니까. 패스가 좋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주변 이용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지단 강신이도 영입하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어쨌든 이거 도와주신 사라 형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